수백억 할머니가 카페에서 목격한 악질 손님의 최후. 수백억 할머니가 카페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카운터에서 20대 여자가 신입 알바생에게 소리치고 있었다.
맛이 왜 이래? 아이스아메리카노 다시 만들어.
알바생이 두 번째 음료를 만들어 왔다.
이것도 이상해. 다시 만들어.
알바생은 세 번째 음료를 만들어 왔다. 여자가 자기 머리카락을 뽑아 음료에 넣었다.
머리카락이 들어있잖아.
알바생이 놀라 달려왔다.
손님, 그럴 리가 없는데요.
여자가 알바생 팔을 세게 꼬집었다.
아야!
고객한테 대드는 거야? 환불하고 피해 보상 30만 원 내놔.
알바생이 울기 시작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사연은 계속됩니다. 할머니가 다가갔다.
손님, 머리카락 넣는 거 제가 다 봤어요. CCTV에도 다 찍혔고요.
여자가 할머니를 흘겨봤다.
묻힌 내가 웬 참견이야?
이물질 넣고 환불 요구는 사기죄, 꼬집은 건 폭행죄입니다.
뭐라고요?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다.
저는 이 카페 본사 회장이에요. 이 건물 건물주이기도 하고요.
여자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기손님 얼굴 사진 찍어서 전 매장 출입 금지하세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여자는 황급히 카페를 나갔다. 할머니는 알바생 팔을 살펴봤다. 빨갛게 멍이 들어 있었다.
괜찮아요? 당신 잘못 없어요. 오늘부로 정직원으로 발령하고 본사 교육팀으로 보낼게요.
알바생은 눈물을 흘리며 인사했다.
진짜 손님은 사람을 존중할 줄 압니다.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면 손가락 끝에 링크를 눌러주세요.